바르사가 2달 만에 에메르송을 토트넘에 보낼 이유. 손흥민 부상, 플레이 스타일 변화할 때 콘테, 아약스 러브콜, 공격수 믿는다. 손흥민 부상 때문인가? 에메르송 로얄 이적 비화가 밝혀졌다. 영국 텔레그래프는 12일 한국 시간 바르셀로나는 아직도 에메르송을 토트넘 홋스퍼에 2,600만 파운드, 약 421억 원에 넘겼다는 사실을 믿지 못한다. 매우 운이 좋았다고 여기는 중이다. 바르셀로나는 레알 베티스에서 에메르송을 데려오는데 700만 파운드, 약 113억 원을 썼다. 그로부터 두 달도 되지 않아 4배 금액을 받고 매각했다고 보도했다. 에메르송은 공격적인 풀백으로 레알 베티스에서 뛰며 이름을 알렸다. 2019-20 시즌엔 스페인 라리가 33경기에 나와 3골 6도움을 올렸고 지난 시즌엔 34경기를 뛰고 1골 4도움을 기록했다. 순간적인 전진으로 측면 공격을 전개한 뒤 기회를 창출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주로 우측으로 나서지만 좌측도 소화 가능한 장점도 보유했다. 우측 수비가 아쉬운 바르셀로나가 에메르송을 2020년 7월 영입했다. 세르지뉴 데스트와 번갈아 출전할 것으로 기대됐다. 바르셀로나 공식 데뷔전까지 마친 에메르송은 앞으로도 꾸준히 기회를 얻을 것으로 보였다. 하지만 에메르송은 입단 두 달도 되지 않아 바르셀로나와 작별했다. 구단 재정 문제와 관련이 있었다. 바르셀로나는 재정 파탄으로 인해 연봉 상한선을 맞추지 못했다. 리오넬 메시를 잡지 못한 것도 여기에 있었다. 선수를 팔아 일정 금액 이상 주급을 확보해야 했다. 마침 토트넘이 에메르송을 원했고 합의까지 도달할 수 있었다. 바르셀로나 입단 당시 꿈이 이루어졌다고 밝힌 에메르송은 쓸쓸히 캄프누를 떠날 수밖에 없었다. 에메르송 이적 성사에 모두가 놀라움을 보였지만 바르셀로나 보드진 입장에선 당연한 결정이었을 게 분명하다. 영입액의 4배를 받고 팔 수 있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엄청난 재정적 이득을 얻은 셈, 더군다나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바르셀로나엔 더할 나위 없는 기회였을 것이다. 토트넘으로 간 에메르송은 주전으로 나서고 있다. 누누 산투 감독에 이어 안토니오 콘테 감독 아래에서도 입지를 공고히 했지만 최근 활약이 아쉽다. 수비 커버 능력과 공격 정확도에 의문이 따르고 있다.
이에 토트넘은 울버햄튼의 아다마 트라오레 영입을 추진 중이다. 우측 윙백 자리를 강화할 목적이다. 벌써 세 번째 손흥민 부상, 플레이 스타일 변화할 때 한국 축구의 보물 손흥민, 토트넘의 몸 상태에 빨간불이 들어왔다. 손흥민은 지난 6일 한국 시각 열린 첼시와 2021-21 리그컵 카라바오컵 준결승 1차전에 선발로 나와 79분을 소화한 뒤 교체됐고 그 다음날 다리 근육에 통증이 느껴진다고 호소했다. 이후 안토니오 콘테 토트넘 감독은 손흥민이 다음 A매치 기간 1월 24에서 2월 2일 전까지 훈련에 복귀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전망했다. 손흥민이 부상 소식을 전한 것은 올 시즌에만 벌써 세 번째다. 그는 지난해 8월 열린 울버햄튼과 리그 2라운드 경기에서 햄스트링 쪽의 불편함을 호소했다. 후반 25분 교체되는 과정서 다리를 다소 절뚝이는 등 불편한 모습을 보였다. 9월 7일 레바논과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2차전을 앞두고는 우측 종아리 근육 염좌로 출전 선수 엔트리에서 빠졌다. 이후 손흥민은 영국으로 복귀했지만 곧바로 열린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리그 4라운드 경기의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다. 손흥민이 프로 데뷔 이후 한 시즌에 세 차례나 부상을 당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우려스러운 점은 모두 다리 쪽에 문제가 생겼다는 점이다. 그는 지난 시즌에도 두 차례나 햄스트링 부상을 겪은 바 있다. 어쩌면 그의 다리 부상은 필연적이다. 스프린트가 잦은 플레이 스타일상 허벅지나 종아리 근육 쪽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다. 여기에 대표팀과 소속팀을 오가는 혹독한 일정으로 인한 피로 누적이 잦은 부상의 원인이 됐다는 평가다. 이제 한국 나이로 31살인 손흥민도 서서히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 됐다. 일각에서는 플레이 스타일의 변화를 줄 때가 왔다고 언급하기도 한다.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뒷공간 침투에 능한 손흥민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신체적 능력이 감소할 수밖에 없다. 윙 포지션에서 순간적인 스프린트를 구사해야 하는 상황이 잦은데 자주 들리는 그의 부상 소식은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30대에 접어든 손흥민은 이제 롱런을 고민해야 할 때다. 롤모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처럼 플레이 스타일의 변화를 가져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다. 호날두 역시 젊은 시절에는 빠른 스피드와 폭발적인 스프린트로 상대 수비를 무력화시켰지만 나이가 들면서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었다. 측면 공격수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이동한 호날두는 순간 돌파와 탁월한 위치 선정으로 득점을 노렸다. 간혹 전성기 시절 선보였던 스프린트를 보여줄 때도 있지만 빈도는 줄었다. 오히려 지금은 경험을 앞세운 노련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다.
손흥민 역시 스피드만을 주무기로 하는 공격수가 아니다. 양발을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능력과 탁월한 골 결정력은 EPL 최고 수준이다. 측면이 아닌 중앙에서도 충분히 위협적이다. 이제는 골문에서 최대한 가까이서 플레이하는 것이 손흥민의 능력을 극대화하고 부상을 방지하는 해결책이 될 수 있다. 소속팀에서 포지션 변경이 어렵다면 대표팀에서만이라도 손흥민의 최전방 공격수 기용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볼 때다. 콘테, 아약스 러브콜, 공격수 믿는다. 손흥민 부상 때문인가? 토트넘 호스퍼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스테번 베르흐베인에 대한 신뢰를 나타냈다. 콘테 감독은 11일 가진 기자회견에서 베르후베인을 치켜세웠다. 현재 베르흐베인은 아약스 이적설이 불거졌다. 아약스는 토트넘에 이적 제안도 했다는 말도 나왔다. 토트넘은 이적료가 크지 않다는 이유로 이를 거부했다. 이에 대해 콘테 감독은 베르후베인은 내가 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안다며 9번, 10번 등 여러 역할을 하는 선수라고 베르후베인이 공격진에서 다양한 플레이를 수행할 수 있다고 했다. 이어 베르후베인은 장기간 다쳤다. 좋은 컨디션을 보이면 자신이 뛰어난 선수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베르후베인이 아직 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덧붙였다. 베르후베인은 지난해 1월 PSV 에인트호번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했다. 토트넘은 베르후베인 영입에 3천만 유로 약 406억 원을 썼다. 하지만 큰 활약은 없었다. 2019-2020 시즌에는 반 시즌 동안 프리미어리그 14경기에 나서 3골 1도움의 무난한 활약을 했지만 지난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21경기에서 1골 4도움을 기록했다. 이번 시즌은 부상 여파로 프리미어리그에서 8경기 1도움 무득점에 그쳤다. 이런 연유로 베르후베인의 이적설이 나왔다. 베르후베인도 익숙한 네덜란드 에레디비지에에서 뛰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했을 수 있다. 하지만 콘테 감독이 신뢰를 보내면서 이적설은 수면 아래로 내려가게 됐다.